경남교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좋아중계석 한반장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바로 이분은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님이십니다. 우후. 자, 교육감님, 오늘은 무슨 일로 아이좋아 중계석에 이렇게 직접 나와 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봤더니요, 아이좋아중계석이 굉장히 뜨고 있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경남교육 대전환에 대해서 시청자들께 한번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저도 사실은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이 경남교육 대전환 이게 뭔지 궁금해지는데 어떻게 설명을 해 주실 건가요, 교육감님?
정책이나 비전 같은 것이 말로만 설명을 드리면 별 재미가 없거든요.
네. 네.
현장을 방문해서 직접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교육감님 5월달 뵀던 것보다 이게 피부가 더 까매지신 것 같아요. 현장을 이게 발로 뛰시는구나. 오, 좋습니다. 그러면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첫 번째로 찾아간 곳, 이곳은 어딘가요, 교육감님?
양산에 있는 물금중학교?
학생들은 없고 지금 교육감님 혼자 계신데요.
지금 이제 원격 수업 중이어가지고 아이톡톡을 통해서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저렇게 앉아서 봤습니다.
네. 아, 초집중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바로 이것이 그 유명한 전국 최초 빅데이터 인공지능 교육 플랫폼 아이톡톡 맞죠?
예, 맞습니다. 역시 한 반장님은 딱 한눈에 보고 아시네. 아이톡톡은 우리 아이들이 하는 모든 활동을 빅데이터로 데이터를 축적해가지고 그 축적된 데이터에 인공지능을 투입해서 우리 아이들의 개별성, 잠재성을 찾아내서 그 아이에게 맞춤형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세계 최초이자 전국 최초인 교육청이 우리 아이들의 데이터를 우리가 축적하고 그게 인공지능을 투입하겠다는 그런 포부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야, 아이톡톡. 이게 못하는 게 없는 친구군요, 이 친구가.
그렇습니다. 2024년까지 학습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AI 교육 알고리즘을 지금 이제 짜고 있는, 그래서 2024년이 되면 제대로 된 우리 아이톡톡의 진면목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어릴 적 받았던 교육하고는 이거 완전히 차원이 다르네요. 그야말로 교실 수업에 이것이 대전환.
예,
오, 아이톡톡 수업 직접 참관을 해 보셨는데 현장에 가보니까 진짜 경남 미래교육의 이게 대전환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예, 그럼요.
지금까지는 급에서 뭐 중상위 이런 평균적인 부분을 초점으로 해서 수업을 했다면 이제는 아이의 개별성을 찾아서 그 아이에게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 아이에게 그 아이의 성장 과정에 필요한 그 아이에게만 주어지는 문제가 또 제시되면서 맞춤형 학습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네.
이렇게 된다는 것은 기존하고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우리의 교실 풍경, 새로운 미래 교육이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실 수업의 대전환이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아, 이게 확 오는군요. <laughs> 그리고 이 영상은 뭐죠? 교육감님, 피자 배달을 가셨나요?
예. 저는 피자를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습니다.
어이, 진짜요?
뭐 부추전도 있고 <laughs> 지금 코로나 때문에 선생님들 뭐 교직원들 다 힘들잖아요. 그래서 피자 몇 판으로 때우고 오기 좀 미안했습니다만 그래도
그렇죠. 피자 배달과 또 대전환, 이건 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번에는 무슨 대전환입니까?
이제 학교 행정의 대전환입니다.
아,
교육의 본질이라는 것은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것인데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은 선생님들이 하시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행정 업무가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들을 행정 업무로부터 자유롭게 해드리면 선생님들이 아이들 가르치고 보살피는데 더 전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교육의 품질이 높아질 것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도내 모든 초등학교에 교무실에서 선생님들이 하실 행정을 대신해 줄 직원을 한 명 더 보냈습니다. 이제는 선생님들의 행정과 관련된 일을 전부 교무행정팀이 뛰어나오면서 선생님들이 아이들 가르치고 보살피는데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학교 행정의 대전환입니다.
아, 학교 행정의 대전환. 자, 근데 이곳은 어딥니까, 교육감님?
예, 교무행정팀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옛날로 치면 교무실이지요.
교무실.
교무실인데 지금은 선생님들은 학년실로 또는 과목별로 이렇게 교무실이 작게 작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쪽으로 가시고 옛날 교무실에는 지금 교감 선생님이 팀장이 되고 교과 전담하는 선생님들 몇 분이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교무 행정을 하시는 분이 두 분이 계셔서 이렇게 그 교무 행정팀이 선생님들의 행정적인 업무를 걷어내 가는 역할인데 그 역할을 하는 업무 공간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가, 역시, 역시. 요거 말고 또 지원해 주시는 게 있나요?
18개 시군 교육지원청에 학교 통합지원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뭐 지난 3월달, 4월달, 5월달 이렇게 몇 달 해보니까 학교 통합지원센터가 지원하는 역할이 점점 더 커지면서 학교가 대단히 만족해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미래 교육이 수업만 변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네, 한 반장님 똑똑하시네요.
네. <laughs> 아, 말씀드린 순간 이 비가 억수로 오고 있습니다. 그럼 현장은 못 가시는 건가요? 아니, 여기 또 어디예요?
아, 예, 저기는 예, 학교 도심지 학교 옥상이었는데 저기서 학생들이 벌을 키우고 있더라고요.
학교 옥상. 네. 네네.
벌을.
<laughs> 양봉을 옥상에서 하고 있다고요? 오, 야, 이거 뭐지? 학교에서 양봉을, 아, 근데 이 벌, 이게 무섭지 않나요? 막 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처음 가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벌에 쏘여서 문제가 된 것은 한 건도 없었답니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야, 정말, 야, 학교 교육이 바뀌어가는 것, 이렇게 바뀌어가는 건 저는 상상을 못 했었거든요.
예, 저 부분이 생태 환경교육의 대전환의 한 사례입니다.
네. 아, 또 궁금해진다. 또 알고 싶다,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설명해 주시죠.
생태 환경교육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우리 어른의 당연히 해야 될 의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기후위기가 와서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는데 우리는 2050년에 탄소 제로를 선언하고 있거든요.
당연한 의무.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해서 2050년 탄소 제로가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우리의 그 절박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태 환경교육의 대전환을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먼저 선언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경남교육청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 건가요?
전국 최초로 우리 도교육청에서는 기후환경교육 추진단을 신설해서 학교 생태환경교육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실천교사단 180명이 활동을 시작했고요.
맞아, 맞아. 네.
또 기후천사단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환경 학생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동을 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그린 멘토단이라고 해서 학부모로 구성된 기후위기 대응 교육 강사단이 만들어져서 또 활동을 하게 되면 교직원, 학생, 학부모 이 삼박자가 제대로 갖추어지는 그런 그 기후 환경 지킴이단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야. 아, 진짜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경남 도민들도 뭐 다 같이 함께 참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이것이 우리 학교에서만 한정될 것이 아니고 범도민 캠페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네.
우리 교육청에서 애플 다이어트를 합니다. 뭐 사과 애플이 아니고요.
애플 아니고.
에너지도 줄이고 플라스틱도 줄이자, 이래서 애플 다이어트 운동을 시작을 하고 있죠. 예.
아, 오늘도 이게 박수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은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예, 우리 창원에 늘봄이라고 하는 방과후 돌봄과 방과후 학교 이 기능을 인근의 10개 초등학교를 모아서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던 돌봄과 방과후를 통합해서 운영하는 전국 최초의 거점 통합 돌봄센터가 됐고요.
네. 네.
이름을 늘봄, 늘 돌본다, 이런 그 제목으로 늘봄이라고 붙였습니다.
아, 그래서 늘봄. 그렇다면 늘봄. 야, 다른 돌봄 교실과는 요것은 다르다. 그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
평일은 저녁 8시까지 저녁도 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틈새 돌봄이라고 해서 갑자기 행사가 있다든지 해서 하루쯤 이렇게 맡겨야 될 그런 것도 저희들은 맡아주고 있고요.
네. 맞아요.
토요일까지도 돌봄을 운영하면서 학부모님들에게는 많은 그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돌봄센터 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이건 아주 극비인데요.
네네.
하나 더 준비하고 있고요.
이건 극비입니다. 이쯤에서 늘봄, 돌봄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교육감님 이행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늘봄으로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자, 운은 제가 <laughs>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늘,
늘 지켜줘야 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봄부터 시작했습니다.
봄. 아니, 교육감님, 사실은 여기서 좀 당황해 하시고 이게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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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이렇게 가주셔야 이게 재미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쑥 풀어내시면은, 그럼 다음에 한 오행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해 주셨던 이것들이 혹시 교육복지의 대전환 맞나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아이를 낳아서 학교에만 보내주면 학교가 모든 것은 책임지겠다, 이런 취지의 교육복지의 대전환을 이번에 늘봄을 통해서 우리 경남이 앞서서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예. 교실 수업의 대전환, 학교 행정의 대전환, 생태 환경 교육 대전환, 교육복지의 대전환, 경남교육의 대전환, 미래교육의 대전환. 이게 대한민국 미래교육을 우리 경남교육이 이끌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을 다 모아서 경남교육의 대전환, 아이좋아 중계석도 함께 대전환을 해주시기를 제가 바라면서 삼행시 하나 제안하겠습니다.
네. 네. 어우, 물론이죠, 물론이죠. <laughs>
대전환입니다. 대!
아, 생각도 없이. 참. 대단합니다.
전,
전부 다가 환영할 교육 플랫폼, 이제 경남교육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환. 아유, 좋습니다.
<laughs> 교육감님, 다음부터는 서로 이렇게 이행시, 삼행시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식은땀이 나네요. 네. 자, 어쨌든 아이좋아중계석 오늘 교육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나눌까요?
예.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아, 좀 더, <laughs> 좀 더.
<laughs>
여러분, 안녕!
예, 예. 다시 합시다, 그럼.
안녕!
아, 예, 아, 예.
<laughs> 안녕!
안녕.
<laughs>